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한국꽃예술학원 이소정 원장입니다. 저희 오늘 수업 과정 그 소재 지금 나누고 있는 중이에요. 지금은 이제 청소년들이 그 화훼 직종을 많이 선택하는 추세고요. 초등학교나 중학교 때부터 플로리스트의 꿈을 갖고 있는 친구들은 관련된 과가 있는 바이오 고등학교라든가 아니면은 대학을 화훼장식과나 화훼조형학과, 원예과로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이거 컨디셔닝 지금 저희가 과정이 다 개강을 못 해가지고 보통 기본이 5박스가 들어와요. 그러면 오전 내내 컨디셔닝을 하거든요. 장갑을 좀 끼고 해야 되거든요. 그래야 가시나 이런 거, 사실 이런 꽃은 진액이 나와가지고 알레르기 있는 분들은 막 빨갛게 올라오거든요. 가렵고. 근데 워낙 또 오래 하다 보니까 장갑은 끼고는 못 하겠더라고요. 아우, 아파.
됐죠? 걸렸는데 딱.
아프면 빼고요. 안 아프면 그냥 냅두고. <laughs> 아니, 왜 하필이면 오늘 가시가 박힌 거야. 저희 전반적인 그 학원의 행정부터 시작해서 아주 중추적인 역할을 하는 우리 이해나 주임이에요. 네. 예쁘죠? <laughs>
안녕하세요. 저희 원장님 엄청 정말 꽃 엄청 많이 좋아하시고 되게 밝으시고 에너지가 좋으셔가지고 저희 직원들이 다 되게 좋아하고 존경하는 원장님입니다.
여기 선생님은 우리 부원장님이고요. 네, 지금 기능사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기능사 자격증반 수업이에요. 네.
첫 선생님이 원장님이었어요. 그래서 플로리스트 직업을 처음 선택할 때는 그냥 손으로 만드는 거를 좀 자신 있어 해가지고 꽃을 좋아해서보다는 뭔가 만들려고 시작했었는데 지금은 하다 보니까 꽃이 너무 좋아진 거예요. 꽃보다 특히 꽃이 많지 않을 때 괜찮아요. 안 건드리면 괜찮아요.
일단 환경이 너무 좋고요. 저희가 꽃꽂이 학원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서울 시내 한복판은 다 빌딩 숲인데 여긴 진짜 공원도 있고 호수도 있고 또 나무들도 많고, 코로나 때문에 이제 양재동은 접고 아예 고양시에서 본격적으로 하게 된 거죠.
저의 애제자랍니다. 네. <laughs> 여기 따님이 그 경기도 지방기능경기대회에서 고등학교 1학년인데 은메달을 받았어요. 예, 그래서 우리나라 유망주죠. 국가대표를 지금 바라보고 하고 있어요. 근데 선생님 힘도 되게 컸어요.
평소에 제가 이제 관심 구경을 못했어요. 왜냐면 이제 일을 하니까 쭉 일하다 보니까. 근데 우연찮게 제가 좀 쉴 수 있는 기회가 생겨서 누가 좋을까 생각하다가 국회시원 선생님 <laughs> 그래서 학원을 찾게 되었고요.
보통 집에 이렇게 그 요즘 다이소나 인터넷에서 아주 저렴하게 구입하실 수 있는 이런 화병 같은 게 있잖아요. 집에다가 아주 간단하게 꽂으실 수 있는 거를 알려드리려고요. 주변에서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이런 스카치 테이프로 구역을 나눠서 꽃을 고정해주는 방법을 가르쳐 드릴게요. 우물정자로 구역을 이렇게 간단하게 나눠주시고 끝을 사선으로 잘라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높이를 보고 꽂아주시면 돼요. 서로의 얼굴이 잘 돋보이도록 꽂아주시는데 이러한 꽃들은 높게 꽂아도 되고 낮게 꽂아도 되지만 튤립 같은 거보다 높게 꽂으면 좀 이상하거든요. 작약 같은 것도 이런 작약은 너무 덩어리진 꽃이다 보니까 살짝 낮게 꽂으시면 훨씬 더 예뻐요. 서로 느낌이 다른, 형태가 다른 꽃 위주로 꽂아주시면 훨씬 더 멋지게 꽂으실 수 있거든요. 이렇게. 그리고 이파리가 물에 닿지 않게 꽂아주시면 물이 썩지 않고 훨씬 더 예쁘게 보실 수 있어요. 다음 주에 열리는 고양국제꽃박람회 IHK컵 선수들 신청 확인하고 있는 중이에요. 국제꽃박람회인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조금 축소돼서 비즈니스 박람회로 진행이 되고요. 전 세계에서 나오는 꽃들을 소개하고 또 그런 것들을 바이어들 통해서 수출하고 수입하는 그런 일들을 하고요. 유명 작가들 전시도 같이 하고요. 거기에 저희가 꽃을 이용한 IHK컵 플라워 디자인 기능 경기대회를 지금 추진하고 있어요. 저는 실행위원장이에요. 그래서 신청서를 받아서 대회 관련된 진행을 맡아서 하고 있죠.
처음부터 뭐 관심이 있는 것보다 어릴 때부터 아버지가 조경을 하셔서 늘 항상 꽃과 함께 하다가 어느 순간 내가 만들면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꽃을 받으면 행복하잖아요. 다른 이들에게도 전해주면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나의 행복이 꽃으로 인해서 다른 사람에게도 그 행복이 전해진다? 꽃은 그런 일인 것 같아요. 나의 딸과 아들이 굉장히 자랑스러운 우리 엄마, 그리고 굉장히 멋진 플로리스트로 인정해주는 게, 그게 저는 지금 굉장히 큰 행복입니다. 이게 뭐예요?
아, 이거는 저희가 PPL이라고 고양 시민 스스로를 PR할 수 있는.
이 주변을 둘러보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리고 또 있는 꽃으로 예쁜 꽃다발 잡아서 보여드리는 그런 모습도 좋을 것 같아요.